자, 우리 보통 물질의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자, 이렇게 나눕니다. 첫 번째, 고체, 그리고 액체, 그리고 기체 상태로 나누게 되는데요. 자, 그러면 물의 액체 상태는 당연히 물이 됩니다. 그리고 물의 고체 상태는 얼음이 되겠죠. 그리고 물의 기체 상태는 수증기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혹시 물을 끓일 때 다리미를 이용할 때 이런 수증기를 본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의 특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첫 번째로 물의 고체 상태인 얼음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음은 자, 지금 모양이 어떨 것 같아요? 네, 만져보면 물렁물렁할까요? 아니죠. 당연히 딱딱합니다. 그래서 모양이 변하지 않아요. 일정하고요. 자, 선생님이 지금 여기 유리병에 넣어보았는데요. 자, 역시 모양이 변했나요? 네, 모양이 변하지 않지요. 그리고 부피는 어떨까요? 네, 부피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양과 부피 모두 일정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물의 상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액체인 물은요. 자, 모양이 어떨 것 같나요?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이 네모난 그릇에 따랐을 때는 모양이 네모나네요. 다음, 자, 이 동그란 유리병에 따랐을 때는 모양이 동그란 원기둥처럼 변하네요. 자, 그렇다면 물은 모양이 변합니다. 그러니까 모양이 일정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부피는 어떨까요? 이 그릇에 들었을 때와 이 그릇에 들었을 때 부피가 서로 다른가요? 아닙니다. 같습니다. 그러므로 부피는 변하지 않는다. 일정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기체 상태인 수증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증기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네, 수증기는 바로 눈에 보이지 않고 잡을 수가 없기 때문인데요. 자, 이러한 수증기는요, 모양이 어떠할까요? 모양은 일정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변하고요. 그 다음 부피는 어떨까요? 부피 또한 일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부피가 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물의 세 가지 상태의 특징에 관해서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고체 상태인 얼음은 모양이 일정하다, 일정하지 않다. 네, 일정합니다. 왜냐하면 변하지 않으니까요. 부피 또한 일정합니다.
그러면 물의 모양은 일정하지 않지요. 왜냐하면 어떤 그릇을 담느냐에 따라 변하고 있으니까요. 부피는 우리가 꿀꺽하고 마시지 않는 이상은 일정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증기는 어떨까요? 네, 수증기는요, 모양도 부피도 모두 일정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배운 내용 여기까지고요. 다음 수업 시간에 우리 재미있는 게임으로 만나도록 해볼게요.